모욕당하고 싶은 나 이상한 걸까요? 디그레이디 성향 이야기. 혹시 누군가의 차가운 말에 심장이 두근거린 적 있나요? 비난이 아니라 이상하게도 더 깊게 빠져드는 느낌. 디그레이디는 굴욕을 통해 쾌감을 느끼는 사람입니다. 욕설, 무시, 지배적인 언어 속에서 오히려 본인의 존재를 다시 확인하죠. 이건 자존감이 낮아서가 아니라 자신이 가장 솔직해지는 순간을 찾아가는 방식일지도 모릅니다. 완벽한 사람일수록, 타인의 평가에 예민한 사람일수록 이들은 한 번쯤 무너지고 싶다는 갈망을 품습니다. 그 갈망은 누군가의 거침없는 언어 속에서 해방감을 찾게 만들죠. 나는 그냥 다 놓고 싶었던 거예요. 하지만 위험한 것도 분명합니다. 상처는 쾌락이 아니니까요. 디그레이디 성향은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사전 동의, 그리고 멈춤 신호를 정한 뒤에 이뤄져야 합니다. 상대는 당신을 깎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의 그림자를 이해해주는 사람이어야 하죠. 너는 원했잖아, 나한테 밟히는 걸? 이 말에 설렌다면 당신 안에 숨겨진 디그레이디가 깨어났을지도 몰라요. 당신의 성향은 당신만의 방식입니다. 괜찮아요. 그 모습 그대로도. 디그레이디가 되고 싶은 당신에게 추천해요. 히어하트의 감정 몰입 오디오 드라마 직접 경험해보세요.
어, 들어와. 열려 있어. 음, 그래. 어땠어? 갔다 와보니까. 좋았어? 아님 피곤했어? 저기 앉아서 얘기해봐. 시간은 많으니까. 음, 그러고 보니까 너 걔 안 만난 지 꽤 되지 않았나? 걔 입장에선 네가 바람이라도 피는 줄 알았을 텐데. 그래서 잘 달래는 줬고? 분위기는? 왜 그래? 자꾸 우물쭈물하고. 내가 시킨 거잖아. 괜찮아. 편하게 얘기해. 응. 밥 먹고 얘기 좀 하고. 그 다음에.
음, 뭐 평범하네. 근데 잘 됐어? 네 여친도 너 달라진 거 느꼈을 텐데. 전이랑 비교해보면 옷 입는 것도 달라졌고 향수랑 화장품도 쓰기 시작했고 말이야. 행동이나 그런 거 하나하나 다 틀려져서. <laughs> 야, 너도 이제 슬슬 그런 거 이해가 되지 않아? 여자들 사소한 거에 민감한 거. 그보다 하기는 제대로 했어? <laughs> 첫 경험 때처럼 부들부들 떨렸다. 이젠 그게 어색하겠지. 음, 이제 너를 더 좋아하잖아. 그게 더 익숙해졌고. 그러니까 당연히 잘 안 됐겠지. <laughs> 야, 그래도 열심히 해줬어야지. 한때는 네가 사랑하던 애 아니야. 걔 진짜 실망했겠다.